으로 구멍을 치게 되면 부드러우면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밀어주게 되게 되면 이런 형태로 내려오게 되죠. 좀 구멍이 조금 작을 때는 좀 각이 좀 약간 꺾이는 각이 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거의 뭐 일자 형태로 내려온다든지, 길게 뽑아내려면 어때요? 약간 좀 두껍게 맞아줘야 되죠. 그래서 분리각이 이쪽에 와야 이렇게 내려옵니다. 3팁 주시고요. 너무 세게 칠 필요는 없어요. 너무 세게 치게 되면 요즘도 잘립니다. 네, 이렇게 들어올 수 있죠. 이렇게 들어오려면 물론 정회전으로 칠 수 있어요. 얇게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얇게 부드럽게 이렇게 치시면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칠 수가 있죠. 정회전보다 조금 두껍게 들어가야 됩니다. 툭 이렇게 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들어오기가 쉬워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연습을 좀 해두시면 좋아요. 길게 뽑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너무 세게 치게 되면 잘려요. 여기까지 잘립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적당한 두께 주고 조금 두껍다는 느낌 주시고, 네, 이렇게 치게 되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네. 내려오죠. 네, 그런 점들을 생각하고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큐를 조금 밀어서 치는 형태로 이렇게 조금 밀어서 치게 되면 나오기 더 쉽습니다. 자꾸 쳐봐야 돼요. 두툼하게 주고 큐를 끝까지 밀어서 이렇게 주면 쭉 내려옵니다. 좀 밀어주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습니다.